하양시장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조그마한 식당입니다. 인근에 가성비 좋은 식당이 있고 많은 분들이 소개했지만 거긴 땡땡땡에서 못 가는 게 아니고 안 가는 거죠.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배 터질 때까지 퍼주는 내 집같이 편안한 식당, 개미분식. 예전 자리에서 이리로 이전한 지도 꽤 오래되었다고 하네요. 저렴한 가격과 손맛, 그리고 푸짐한 인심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가격 참 착한 곳 맞죠?
이것도 옛날엔 비쌌는데 이제는 싸졌다.
오픈했을 때 그 가격 그대로 올리지 않고 이어오기에 싸다고 느끼는 거죠. 한 번도 가격을 올리지 않았다. 뭐 이런 느낌이죠. 에피타이저로 떡볶이를 주문했고요. 음식이 나오면 이렇게 직접 가지고 오고 치우는 셀프 시스템입니다.
좀 또 알간 맛이야.
물론 홀이 한가하면 할머님이 직접 서빙해 주시기도 합니다. 이 떡볶이는 집에서 만들어 먹는 가래떡 떡볶이 맛인데 좀 더 단맛이 강하게 나는 그런 집밥 스타일의 떡볶이 느낌이네요. 매운맛도 처음엔 몰랐지만 좀 지나면 훅 치고 들어오더라고요.
쌀떡은 그렇게 안 좋아하지만 맵다, 소스는.
어, 은근히 매워.
은근히 맵네.
생각보다 매운 정도가 있어서 매운 걸 못 드시는 분에게는 쉽지 않은 난이도.
좀 특이하다. 다른 집 떡볶이하고는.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떡볶이와는 비주얼과 맛이 좀 다릅니다.
무슨 딱 비주얼은 집에서 해먹는 떡볶이인데 맛은 그래도 약간 불량스러운 맛. 이런 거 보면 집에서 해먹는 떡볶이야.
옛날보다 양은 좀 줄었다. 가격은 안 올랐는데.
네, 많이 줄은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몇 개 있다고 빨리 먹으라 그래요? 뭐 지금 딱 하나 남았네. 사실 맛은 있는데 양은 너무 적네. 떡볶이.
뭐 원대로 못 먹다 이거 억울하다. 아, 니하고 왔을 때 까재미랑 먹을 걸. 나는 이 오징어 볶음하고 다 먹어봤기 때문에 이 1인 요거는 메뉴 다 먹었거든. 니는 한 번도 시켜 먹을 생각은 안 해봤다.
음식이 나오면 이렇게 셀프로 들고 와야 합니다. 영상을 위해 힘써주신 도리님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는 아저씨가 서빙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잠깐만. 오징어 볶음이 안 나왔는데?
이거 오징어 요거 제일
예, 예, 오징어. 제육.
네, 감사합니다.
밥은 더 돌락한 주죠?
그럼 이거 그릇 다 먹고 그릇 살랑살랑 갖고 와서 부탁을 했습니다.
네. 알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알아요. 네, 자주 왔는데 뭐.
뭐?
그다음에 이 조금만 넣으라고.
이거를 맛만 보면
짜다고. 아니, 반틈 반틈 섞어가 먹으라고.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둘이 가면 제육과 오징어 볶음을 이렇게
아니, 뭐 어떻게 하려고.
됐어요.
주문하셔서 반반 섞어서 비벼 드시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넣고,
오징어 볶음은 우리가 아는 익숙한 맛의 매콤한 볶음입니다.
넣고,
밥은 한 번 더 먹을 걸 예상하고 비벼 주셔야 합니다.
이거 먹고,
두 가지 맛을 동시에 즐기는 방법을 여러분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밥 더 돌락해가 또 먹고,
이 친구가 말했듯이 밥을 더 먹을 걸 예상하고 덜어서 비벼야 합니다. 오징어와 제육의 콜라보, 이제 비벼보겠습니다.
조금 짜게 느껴지면, 그걸, 그렇지.
콩나물이라는 뜻이죠, 또. 역시.
열심히 비비고 비벼서 먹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비볐으니 한 입 먹어봐야겠죠? 비빔밥은 이렇게 크게 한 입 먹어봐야 하는 게 정석이죠. 간이 좀 센 편이라 많이 넣고 비비지 마세요. 오징어와 제육의 조화가 매콤 달달하니 끝내줍니다.
뭐라고?
이 집 괜찮은데?
이제 과일은 안 들어가네. 옛날 배하고 사과 들어갔거든.
하지만 실제는 시원한 국물 안에 들어 있습니다.
아,
된장찌개는 그저 거들 뿐이더라고요. 옆에 나온 물김치가 워낙 강력하게 도우미 역할을 잘해주고 있거든요.
들어가긴 들어갔네.
물김치 안에 과일도 들어있어서 시원하니 말도 뭐합니다. 어느새 한 그릇 뚝딱하고 밥 더 비비러 갈 태세입니다. 입에 착착 달라붙는 감칠맛에 단짠의 조화 더 막지 않을 수 없더라고요.
자, 한 번 더.
그래서 달려가 밥을 더 가지고 왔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밥을 두 번째 먹을 것을 예상하고 준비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남기지나 말고.
에이, 이 친구들 절대 남기지 않을 겁니다. 살짝 짜게 비벼 먹는지 콩나물을 긴급 투입시키는군요. 대접밥이라 더 가져오실 때 너무 많이 받으시면 엄청난 양에 놀라실 수 있으니 조금만 가져오세요. 전 안 죽기 위해서 조금만 가져왔는데 같이 간 친구는 대접이라 양 조절 실패로 엄청 가져왔더라고요.
사과도 있어요.
저는 옛날에 이 집이 좀 특이한 게 뭘 주냐면 이거 뭐고 제철 과일을 좀 넣어가지고 이걸 만들어 주거든. 아,
열심히 맛있게 먹게 되는 하양의 개미분식. 주인 할머니의 정만큼이나 푸짐한 양과 저렴한 가격, 맛있는 내공이 있는 손맛이 더해진 식당입니다. 인근에 가실 일이 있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비오는 3.1절 연휴 마지막 날 편안한 휴식이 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